그 법사가 좋다는 말 딱 해드렸더니 영능으로 넘기고.
전 몇 턴 동안 영능 쓰는 것만 볼 것 같은데.
두 분 다 냉법이신 것 같은데 지금.
우리에겐
응? 냉법?
뭐 그렇게 하면 되는데 뭐 별거 없는데.
검색이 안 되지.
그냥
보호막 한번 땡겨 놓으시려나 미리?
이거 이렇게 토큰으로 그럼 누구 뭐 이렇게 어 누구 카드 뭐 갖고 있다 알려줘도 돼?
방풀 안 되게 일부러 나가셨죠?
엉망이구만.
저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그러니까.
아, 저렇게 생각하실까봐 일부러 만든 거예요.
내가 이 말들을 지금 이렇게 하라고 제가 일부러 얘기한 거예요. 혹시라도 이렇게 플레이어들 이렇게 하는 사람 있을까 봐서.
아, 와, 이거 훅훅 지나간다.
다음 파트.
음, 좋다, 딱.
뭐가요?
지금 딱 저거 걸면 되거든요.
뭐, 만두가 잘한다는 거야?
아니, 아니요. 지금 시점이 뱅거 형님 시점이잖아요.
누가 누구야? 아, 뱅건이구나.
근데 상대방 패도 보여.
네.
저거.
패는 보이죠, 지금. 그, 해놔가지고.
한복.
어.
어, 저거 영웅 메디브 저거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건 상관없어.
왜요, 형님?
어? 상대방에게 위압감을 줄 수가 있지.
어떻게든 뭐 하나 꼬투리 잡으려고, 저기.
낚였네.
야, 이거 저,
낚였네, 낚였어.
저 뭐야? 비밀이 뭐야?
비밀이라고 특정 조건이면은 딱 발동되는 그 마법 카드 같은 게 있어요.
어.
안 좋은 거야.
음, 유희왕으로 말하자면 함정카드죠, 함정카드.
유희왕.
역시 초반에 저렇게 카드 뽑는 저런 덱이 좋구만. 카드 한 장을 뽑습니다, 저런 거.
그래, 해설 좀 해봐. 우리 해설을 듣고 싶어.
음.
신토야 해설을.
신토야 빨리 해줘.
법사잖아요.
해설 여기서 뭐 어떻게 <laughs> 시간이 뭐 있다고.
어? 그 받을 때 옆에서 해설하잖아.
흥미진진하게.
이럴 때는 원래 이렇게 도와야 합니다 하면서.
아, 악수를 넣네요. 저러 그러면서.
어? 어. 악수네요 하면서.
안타깝다 그러면서 좀 해봐.
봤을 때는 메디브가 지고 있는 것 같지만 방어력이 육이나 올라가 있어서 예측할 수가 없죠.
야, 뭐 알고 하는 거야, 너는?
지고 있는지 어떡해.
지금은 뱅건이가 더 유리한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
뱅건이가 누구예요?
밑에. 뭐야, 써있잖아, 옆에.
아, 만두랑, 나 만두한테 걸었는데?
아, 걸고 그러시는 게 어딨어요.
저거 봤지, 저 만두 저거 봐.
어,
아, 만두라 지금 막 쏟아내시는데 저거 안 좋은 거거든요, 지금.
안 좋은 거.
아니야, 쓸 수 있을, 야, 이거는 뭐 안 좋은 거야. 이거 완전 유리한 건데. <laughs>
아, 안 좋죠. 지금 불기둥 한번 쓰면 쓸리는데, 저게 그냥.
그런가?
한번 화륵 하면은 쓸려요.
쓸리네, 쓸린다. 쓸렸다.
할까 말까? 아, 나왔다.
그냥 싹 사라지잖아요, 저러면.
오. 야,
안 좋은 거예요, 저거는.
방금 만두 욕한 거 같은데? 방금 듣지 않았어? 만두 욕한 거 같은데? 아이, 막 하면서, 아이.
어, 다 날라갔네.
어?
어,
뱅건이 카드 쩐다.
야, 저런 카드 써도 돼? 안, 안 되는 거 아니야, 저거?
아, 저거 네 장까지 넣을 수 있어요, 지금. 그, 야채 형이 지금 정해놓은 룰로는.
어쩌면
한 장 더 넣은 거 같은데, 뱅건이.
아무래도 지금 만두 당황, 당황한 거야.
아이, 왜 그래?
만두 당황한 거야.
그만해.
아니, 지금 저거까지밖에 못 들어갔을 거예요. 그 네 장만 넣을 수 있게.
영웅 카드는 네 장.
지금 영웅 카드 다 나왔어요.
오, 나왔다.
이제 더 나오면 실격이야.
예.
시- 실격.
야, 내가 볼 때 인강이는 지금 더 나오길 바라고 있을 것 같아.
와, 사람이 나 못됐어.
장난이 웃자고 하는 거지.
저걸 내는 이유는?
오.
저걸로 저렇게. 오.
저렇게 잡는 거죠.
다 냉법들이네.
예. 근데 오- 오리지널로 지금 한정해놔가지고 냉법을 하는 게 나쁘지 않아요.
화법이었으면.
뭐, 흑팩은 다른 게 좋아?
확팩은 다른 거 할 수 있는 게 더 많거든요.
아,
예.
응?
잘했어요.
음, 똑같은 방법으로 막 저렇게 카운트 하네, 올려갖고.
어리석은 행동이었네.
아니, 왜
응?
아,
언제 썼지?
지를 때리는데?
야, 저거 뭐야, 자기를 때렸어.
그래.
너무 빨리, 빨리 하다가 지금 마우스 클릭 잘못하신 거예요, 지금.
자기를 때려버린 거야? 아이고.
아이고.
이런 걸 악수라고 하지,
아이고.
긴장했구나.
악수. 어,
되게 긴장한 게 딱 느껴지네요.
만두가, 만두가 바로 잘했다 그랬는데. 만두가 바로 잘했다 그러는데. 만두가 잘했질 않아.
만두 이렇게 그거 했던데? 속으로 막, 아, 하면서.
만두 매너가 없네. 자기한테 한 방 쏴야지, 그지? 똑같이. 만두 이거 듣고 있는 거 아니야?
아, 듣고 있을 수가 없죠. 드로우 지금 먼저 보려고 저거 때려놓은 거고요. 눈보라 써서 일단 얼려놓고,
음.
뱅거를 잘하네.
드로우 한번.
그만, 그만,
백원이 잘하세요.
음, 패관리를 잘하는구나.
그만.
절 이기신 분이니까요. 잘하실 수밖에 없죠.
친구 삭제한다. 치, 친구 삭제한다.
어, 실격.
이게 지금 첫 판이지.
음. 예.
삼 판 이 선승?
어,
뭐야?
결, 결승전부터 서- 그 삼 승 하는 거였죠?
오 판? 오 판 아니야?
그러니까 삼 승 먼저 한 사람이 이겨요.
응. 예선전 어, 어제 팔 강까지는 삼 승 이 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는 오 승이야. 아, 오 판.
예.
오 판 삼 승이지 뭐.
음.
음,
우리에겐 비밀이 많.
오 판 삼 선승 이거 한 사람이 이것만 봐도 거의 한 시간 다 되겠는데?
어, 그렇지 않을 거야.
금방 끝나겠지.
초 내고, 걸고 걸고, 영능 쓰고,
어, 그런 거 어떻게 다 알아?
그러니까. 신기하다, 야.
그러니까.
옐로우 좀 연습해서 다음 그 대회 한번 나가봐. 어,
아, 이거 여기다 돈 써야 되나?
칠리 지금 막 뱅건이한테만 알려주는 거 아니지? 막, 막 손, 손 바쁜 거 같은데 지금?
기타 도느라 바빠요.
<laughs> 장난이야, 칠리야.
에?
영능 써서 잡고, 비밀 터지면서, 방어도 팔 쌓이면서, 체력 이십오가 되고요.
방어 누가 싸요?
예, 저거, 방어도 팔 쌓는 거거든요, 저게.
아, 저거 비밀?
어,
음, 다시 이러면 모르겠네, 그지?
이제 풀리는 거지.
모르는 게 아니고, 씨.
어,
백화비가 이길 것 같은데?
아니야, 질 수도 있어요.
지금 유리하신 건 맞아요.
그 패가 지금 한, 한 방에 쓸라고 지금 모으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금 만두 두 개밖에 없는데.
어, 뭐야. 아, 피해를 입으면 카드를 얻는 건가?
네. 저런 식으로 그래서 일부러 자기 걸로 치- 체력 조금 깔면서 드로우하는 거.
어, 불기둥 나왔다.
법사는 한 방이 있어. 다 카드 그 연계가
예.
불기둥 나왔어.
있어가지고.
파와 명치.
오, 피해 육.
어, 저거 뭐,
드로우 한 번 더 보시면,
마나 소모 깎은 다음에 막 날리면.
어, 눈보라 쓰시고, 영능으로 한 번 더 돌리시고.
어, 안 풀린다.
어, 저기 뭐 카드 나왔다.
카드가 안 보이는데, 나?
위에 보시면 거꾸로 뒤집어져 있거든요.
위에 있잖아.
예, 이렇게.
화면 전환시키면 돼요.
아, 지금 내시네, 저거 그냥.
어?
매듭 카드?
저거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저거, 저게 마법 주문 쓰면은 화염구 카드로 바꿔주는 거거든요, 하나 더.
전설 카드. 음.
저, 저 실수하신 거예요.
<laughs>
만두가 실수한 거야?
예. 그냥 양으로 변할 거거든요, 이제.
음.
만두야, 제 양변 있어.
<laughs> 미치겠네.
이제 후회하고 있겠지?
지금 계산 중이신 것 같아요.
어, 그냥 양변 쓰는 게 안전하죠. 양변 쓰고 명치에다가 염구 한 번만 던지실 것 같기도 한데.
얼반.
예. 그리고 영능 쓰면은 저게 정리가 될 거고.
야, 저 양변에다가 침묵 걸면은 다시 원래 걸로 돌아오나?
네.
아니, 아니.
침묵 걸린 양이 되죠.
저 되돌릴 수 있는 그런 카드는 없잖아, 그지?
응, 없어.
네.
오, 쏜다. 막 쏜다.
어.
화법이네.
어우,
저 비밀
<laughs> 무슨 화법이야.
마법 차단. 만, 예.
사한비령이 일 등이지? 상품이. 어.
어우, 알렉스트라자.
이거 카드, 어, 어떻게 본다고?
예?
카드, 카드.
방송 들어와 있으시면 그냥 다 보이는데요?
응.
보고 있는데 왜,
카드 위에 아래 다 있잖아. 그거 보면 되지.
아, 다 안 보인다고.
그쵸. 저희도 잘 안 보여. 저도 뭔 카드인지 잘 모르는.
그러니까 나는 지금 카드가 다 보이는 줄 알았어, 애들이 얘기하길래.
아, 그냥 유추하는 거예요. 살짝만 저 절반만 보고서.
아니요, 저 생긴 거 보면 아니까, 저는.
그치.
응.
많이 한 사람들은 다 알지.
어. 왜 어떻게 하나, 보이나, 그,
나도 옛날에 했는데, 뭐, 삼 년 전? 삼 년 전에 한 거야.
저도 한 이 년 전에 맨 처음 나왔을 때 좀 하다가.
응.
방금은 뱅건 형님이 잠깐 실수하셨어요. 마법 차단 생각해 보셨으면은 얼음 회오리를 쓰는 게 맞거든요.
어, 그런 거야?
예.
근데 너 왜 졌어?
프로.
어, 신토 우승해야지.
아, 뱅건 형님 잘하신다니까요.
그래?
실수할 수도 있죠, 사람인데.
오, 갑자기 카드 많아졌어, 만두.
음, 지금 피통체가 이제 두 배 나네, 거의.
숲생에다가 마법 차단 한 번 더 걸고 에테리얼 나갈 거예요.
어? 저게, 오,
에테리얼은 자기 비밀 걸려있으면 계속 성장하는 화수인이거든요.
음,
이거
오,
야, 야,
양변이 하나 더 있을 수 있는데, 아, 없구나.
오, 저 나왔다.
예.
안토니어스 나왔다.
근데 지금 생각 잘 하셔야 되는 게, 생각 잘 하셔야 되는 게, 지금 딱 안토니 내고 얼음 회오리 쓰면 십 코스트거든요?
제 양변이 없네. 얘는,
근데 그걸 쓰면은 마법 차단에 막혀가지고 의미가 없어요.
비, 비밀.
야, 이거는 마법차도 했을 때,
저거, 저렇게 미리 빼야죠, 저렇게.
얘 들었나 본데? <laughs> 야, 이거, 야, 이거 어떻게.
아, 그때 둘 다 잘하는데?
아, 근데 힘들어요, 지금.
야,
어,
만두가 역전할 것 같아.
만두 옆구리 터진다.
다음 턴에, 다음 턴에 뱅건 형님이 그 십 코스트 불작 던질 거고, 그 다음 턴, 다음 턴에 그러니까 지금 이제 불작 던질
끝나네, 그러면. 어?
어,
거거든요.
이게 뭐야?
그러네?
탈진이네?
지금 이제 불작을 던지는데 다음 턴에 만두 누나가 드로우를 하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 턴에 한 번 더 드로우를 할 건데 그때까지 얼음 방패 다시 안 나오면은
칠, 팔, 구, 십.
아,
야, 이거 만두가 이...
뱅거 형님이 이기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구나, 만두가 지겠구나. 얘 턴이 앞서니까 뱅건이가 이겼네.
육, 육, 십이,
아니요, 근데 지금 남은 카드가 몇 장인지 몰라가지고.
얼마.
아니,
얼방 먹고는데 지금?
야, 누가 먼저 죽이냐 그거 아니야 지금.
야, 만두가 이길 것 같은데?
그러게 만두가 두 번 하면 저 십, 십, 십이니까 데미지 쏘고.
어. 저 화염고도 두 개나 했잖아.
아니다, 아니다. 다음에 끝나네. 불장 날리면 끝나네, 다음에.
아이고, 뱅거 형님 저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어, 만두가 이겼네.
어, 십하고 불장 날리면 끝 아니야? 이십?
아니요, 그 얼음 방패 걸려 있어가지고 안 죽어요.
이게 면역이야. 한 턴 자체. 피해 면역.
아, 뱅거 형님 방금 잘못하셨어요. 불작부터 던졌어야 되는데 얼음 방패니까 체력을 일로 맞췄어야 되는데.
음,
아, 지금 만두도 얼음방패 있는 거야?
근데 만두 누나도 지금 체력 육을 저거 저거 이를 맞춰놓으면은 저게 드로우 될 때 그 체력이 달거든요. 지금 카드 남은 게 없어서
어, 변이를 시키는구나. 불작을 날릴까 변이를
시간이 별로 없어요.
안전하게 가네, 변이시키고. 네, 카드가 나와져 있는 게 좋은 거야, 그죠?
끝났잖아, 이러면.
킬각이었는데.
그러니까.
끝났잖아.
아니요, 킬각이었었는데 만두 누나.
오,
어?
아, 비밀.
뭐야, 만두가 이겼네?
아니요.
비밀.
아, 육이 남아있구나.
탈진됨으로는 원래 비밀이 안 터지는데 방금 만두 누나 그냥 이길 수 있었는데 잘못 생각하셨어요.
아, 야.
뱅거 형님도 그냥 던진 거고.
뱅건이가 이겼네?
성공했구나.
어, 뱅거 이거.
아니요, 아니요. 뱅거 형은 전부 진 거죠.
어?
졌어요.
왜?
아,
왜, 왜?
뱅건이가 진 거.
뱅거 형님도 비- 그 만두 누나가 그 비밀 걸어놓은 게 뱅거 형님 터졌던
아,
똑같은 거였어요.
아,
그거거든요.
아, 그거.
아, 나, 나 모르겠어.
아, 씨.
나 이해를 지금 못했어.
뭐가 이렇게 어렵냐.
<laughs> 나 이해 못했어. 이거 왜 이렇게 됐지, 갑자기?
그냥, 그냥,
나, 나도 모르겠다, 야, 씨.
그냥.
아니, 죽었다가 갑자기 막 피가 육 생겨나더니 또 진행됐네 싶더니 갑자기 죽었네, 또.
그러니까 아까 뱅건이가 그 딸피였는데 갑자기 피 육 생겼잖아. 얼, 그 얼음방패 비밀 때문에 그런 거거든?
예.
야, 이제 도적하고
그게 원래 먼저
아, 방금
먼저 났어.
생겼어야 되는 거 아니야?
방금 만두 누나가 실수해가지고 뱅거 형님 그 불작 제대로 던졌으면은
응, 먼저 던졌으면 이겼는데.
던졌으면 이겼는데
그니까 둘 다 실수했어.
둘 다 실수해서 지금 진 거예요.
아,
그래서 만두가 이겼다고?
생각이 많아.
예.
갑자기 둘 다 드루이드를 한대?
도적이잖아.
어, 도적이네?
잘 부탁.
생기나를.
아, 급속성장 패 잘 잡혔다.
어, 도적, 도적 때 적으면은 드루이드가 유리하지 않나?
어제는,
드루이드가 유리하다기보다는 그냥 오리지널 자체에서 굉장히 좋아요.
어, 근데 쟤도 만두도 카드가 잘 나왔네. 요원 둘 나왔네.
요원이 둘 나왔는데 연계를 해줄 그게 없어가지고 도적은 후턴 해가지고 지금 뱅건님 갖고 있는 저 동전 한 입 있으면 되게 좋거든요. 연계할 때. 연계라고 그 도적 카드 중에서 그 뭐지? 연계라고 효과 있는 카드보다 먼저 자기가 카드 하나 던져놓으면은 추가 효과가 붙거든요. 그래서 도적은 그 저코스트 카드가 많을수록 좋아요.
어,
효율성을 따지게 되면은 이제 허수아비 골렘 그냥 나가면 되고.
아, 그, 똑같은 법사를 또 연속으로 못 써?
아,
계속 바꿔줘야 돼?
아니요. 아니요.
상관없지?
저희 그, 그, 그런 룰은 없어요. 아, 펫 잘 잡힌다. 진짜.
누가?
뱅거 형님이요.
그러니까 해가 들탄다며.
그래, 그렇게 얘기를 해. 그렇게 얘기를 해줘야지 이해를 해, 내가.
매끄럽게 지금 잘 나와주고 있어요, 되게. 저게 마나 수정 하나를 더 넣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남보다 턴을 하나 더 앞서는 거예요. 다음 턴에 지구정으로 드로우 땡기면은 이제 도적은 지옥을 볼 수 있습니다.
계속 몰아가야 돼.
도적도 몰아치는 게 되잖아.
지금 딱, 예. 도적 몰아치는 거의 표본은 혈니키였죠. 딱 저렇게 깔끔하게 정리되고,
부캐 키우는, 이제 부캐 키우는 거예요.
음, 눈, 눈 오면 눈 오는 게 낫지. 천벌 삼 데미지 잡을 것 같고.
이 친구 풋내기.
어, 포칼 돌리시네, 그냥.
이제 만두가 아직 그거야?
예,
그,
도적.
도적,
어?
덱 몇 개까지 허용돼, 지금?
아까,
총 세 개요.
세 개?
지금은 세 개일걸요?
예, 어제 오늘 두 개였는데
음.
어, 지금, 지금 드루이드한테 필살기 하나가 장전돼 있습니다.
아, 그래?
예. 자연의 분쇄랑 야생의 포효, 야성의 포효 저거 쓰면은 필살기예요. 체력 십사 데미지를 도발이 없으면 한 번에 줄 수 있어요.
오, 십사?
한 번에 돌리겠습니다.
같이 못 쓰네.
그럼 음,
이러면 어떨까?
누누랑
여기서는 그냥 드로우 한 번 더 보는 것도 괜찮고, 아니면 누누랑 휘둘러치기로 정리했대요.
장난 아니야. 신토가 알파고랑 이세돌 준비했으면 재밌게 봤을 거야.
그러니까.
<laughs> 제가 봐도 못해요.
뭐, 뭐 신토가 얘기한 대로 되고 있어.
<laughs>
옛날에 야구 볼 때 허구연 해설위원이 했었던 그런 행위와 똑같아.
전력 질주로 드로우 네 개 보고요.
전문가, 그런 얘기 하지 말고 쉽게 얘기를 해.
아, 칼 나중에 새로 차시려고 일단 때리시나 보네, 그냥. 그러면 그냥 편안하게 저거 꺼내서.
그 요번에 하수인 정리 못하면 다음, 다음 턴 킬각입니다.
예, 예, 지금 킬각이에요.
벌써?
그래?
예, 킬각 잡혔어요. 다음 턴에 정리가,
못하면
잠깐만요.
아까 십사 죽인다 그랬고, 오, 그러네?
혼
하나만 살아도 끝나요, 지금.
두 개 다 죽여야 돼?
정리한다. 정리했다.
음, 눈을 집어넣고 절개로 저거 기룡 잡고. 근데 야포 나와도 게임이 끝나거든요. 지금 정신자극 들고 있어서.
드로우 한 장.
어, 정신자극 하나 나왔어.
장난 아니야.
지금 천벌, 천벌로 드로우를 본 다음에 한 번 더 볼 수 있거든요.
신토 말대로 다 돼.
과연 어떻게 할까?
천벌로 드로우를 보세요, 뱅거 형님.
아니, 해설을 들어도 못 알아듣는 거 뭐야, 난.
모르는 거지.
어, 답답해. 야, 쉽게 얘기해보라고.
이걸로 하면요.
어,
일의 데미지를 주면 한 장의 카드를 뽑을 수가 있어요.
어, 천벌.
그냥 안전하게 하시네. 아이고, 뱅거 형님, 순서가 잘못됐습니다. 예. 드로우를 먼저 보셔야지. 그렇게 하실 거면.
어, 또 뱅크리 또 실수한 거야?
또 봐요. 안 된단께.
항상 드로우는 웬만하면 먼저 볼 수 있는 게 좋죠. 다음 패에 따라서 할 수 있는 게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내 눈은 뜨여 있다.
신토가 완전히 프로, 프로 하스인데요.
어, 전문가야, 전문가.
예, 전문가인데.
정리 하나 하고, 정리 하나 하고.
내가 못 알아들으니까 설명이 전문가야. <laughs>
아, 근데 만도나 저거 다 쓰시네. 나중에 뭐로 하시려고.
끝났네요. <laughs>
뭐, 만두가 진 거야?
예.
어떻게?
끝나셨어요.
만두가 졌어?
예, 이제 자연의 군대 쓰고 야생의 포효 쓴 다음에
그럼 십사라며.
예. 근데 십사인데 야생의 포효를 쓰면은 그 전체 이 뎀이 증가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저기 나와 있는 코도도 오 뎀이 되네요.
어떻게 할까?
어, 그럼 이십이잖아.
만두가 칼뻑을 안 갖고 있네.
이십이잖아.
아, 제가 진짜 계산 조금 잘못했나?
이가 남는데?
<laughs>
이가 남어.
정신이 좀 이상한데?
아, 눈에 뭐 들어갔나? 뭐 하세요?
뭘 뭐해, 지금 보고 있지.
관전하고 있어.
야, 재밌어.
제대로, 제대로 생각한 것 같은데?
히오스 보고 있어요?
하스스톤.
하스마, 하스.
좋아, 좋아, 재밌어. 흥미진진해, 그냥.
아니지? 내가 잘못 본 거 맞지?
음, 잘못 본 거. 우선 또 요거 필드 하세요.
누구 누구야? 지금 사강 누구 누구야?
채팅 보고 맞다 한 다음에 계산해봤는데 아니었어요.
만두랑 뱅건이.
아, 집에 가서 밥이나 먹어야 되겠다.
밥도 안 먹었어 아직?
지금 열 시 반인데요, 형님?
야, 얼른 밥 먹어라, 밥.
응. 과외 잘했어?
네, 가을 좀 받았어요.
음.
음, 좀 감이 와?
뭐, 네, 뭐.
잘 모르겠지.
근데 많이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렇지.
만두누나 조금 아까웠어도 그냥 카드 다 내지.
끝났다. 끝.
아니, 방금 만두누나, 만두누나 살 수 있었어요.
어, 친구.
살 수가 있었는데 지금.
아, 그러네. 십사에 제가
오.
오, 뻑뻑.
빵. 빵.
포기.
빵.
일 대 일이네요.
포기하겠어. 오.
야, 이 재밌다.
지금부터 삼승 그거, 세, 세, 세 덱이죠.
음.
덱 세 개죠. 어, 그럼 또 다른 거 나올 수도 있겠다.
일 대일이지,
예.
저, 저 덱 나쁘면은 도적은 좀 어려운 것 같아.
도적은 좀 잘 굴려야 돼요. 약간 좀 흥분도 많이 라서
네, 도적은 역전이 너무 가능, 가능해서 덱만 잘
바, 방금도 만두누나 잘 정리했으면은 근데 그거 됐었는데. 아!
왜?
어, 어제 봤던 거랑 똑같은 거 같아요, 약간.
야, 야.
흑마, 흑마도 좋던데.
뱅거 형님 어제 더럽게 이긴 거 더럽게 들고 오셨는데요, 또?
어? 더럽게 이긴 거, 더럽게 이긴 거.
너가 졌, 너가 졌다는 거 아니야, 그지?
아니요, 아니요. 저거에 진 건 아니었는데. 어제 저걸로 그, 그, 누구랑 있었죠, 어제 뱅거 형님?
양심님인가? 아닌데.
그랬던 것 같아요.
다락방님인가? 이 중에서 뭐라도 두 분 중 한 분일 거예요, 아마. 아닌가?
맞을걸요? 아, 만두나 패고였어요. 일 코스트짜리 낼 게 없네.
넘겨야지, 뭐, 그럼.
저걸 그냥 내시네요. 바로.
오, 오.
오, 막았다.
음, 별로 안 좋아요.
어, 도발 나왔다, 도발. 저 피엠프를 빨리 꺼낼수록 좋지 않나? 저, 그 뭘, 피 생명력 계속 올려주는 거?
예. 근데 그건 안 쓰죠. 그거 넣을 자리가 없어요.
아, 그래, 되게?
예,
어, 그거 되게 좋던데. 그거 막 꺼내놓으면은 계속 피 올라가잖아.
예. 그 좋긴 한데, 그거 낼 시간에 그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공격력 있는 애를 내서 좀 교환을 할 수 있는 게 좋죠, 더. 물론 잘 쓰는,
나 성체 영어 아키집 그거 데리고 가, 가줄 사람 없나?
일 대일? <laughs> 플러스만 말하는 거야?
네, 저 칠백이십이긴 한데 디피가 디피 오만까지 나올 자신이 없을 것 같아서.
뭐, 법사?
응.
반지도 없고.
오,
오만 원 나와야지.
지금은 교환 잘하셨어요.
칠백이십인데.
예.
법사 말하는 거야?
네, 불안해서 법사는.
음,
아니요, 저거 지금, 지금 딱 그 일부러 저렇게 하신 것 같은데.
색깔 예쁘다.
공허괴물 안 꺼내는 거.
음,
어차피 허수아비 먹어도 허수아비는 찌꺼기 남으니까요.
그건 좀 실망인데.
찌꺼기 남다는 게 무슨 말이야?
허수아비 골렘,
아, 남는 거?
예.
예, 예.
잔류?
이 다시 일짜리 골렘 또 하나 남거든요.
음.
지금 드로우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영능 돌려서, 영능 돌려서 드로우. 아우, 저거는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아직 안 쓰는 게 좋고. 약간